119 구급차가 들것에 환자를 옮겨 싣고 골목길을 빠져나갑니다. 경찰이 현장에 통제선을 설치합니다. 오늘 낮 12시 10분쯤 말다툼 도중 남성이 여성을 흉기로 찔렀다는 신고가 112에 들어왔습니다.
애들이 막 장난이라고 왜 도망치면서 잡고 막 그러는 줄 알았어. 조금 나가 보니까 다친 사람이 차 뒤에 있나 봐요.
30대 여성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. 용의자는 20대 남성으로 숨진 여성과 연인 사이였던 걸로 전해졌습니다. 용의자는 이곳에서 여성에게 흉기를 휘두른 뒤 인근 골목길로 달아났습니다. 범행에 사용된 흉기도 현장에서 발견됐습니다. 도주한 남성은 지난해 숨진 여성의 집에 침입해 주거침입으로 신고를 당했고, 지난달에도 술자리 도중 여성에게 폭력을 휘둘러 경찰에 입건되기도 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당시 안전조치와 스마트워치 지급을 권유했지만 여성이 거절해 신변보호조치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주변 CCTV 등을 토대로 달아난 남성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예은입니다.